머리카락이 너무 많이 자랐어요. 원래는 이제 배넷머리를 삭발을 많이 하잖아요. 그래서 삭발을 하려고 했더니 또 그거는 또 죽어도 싫다네요. 그래서 아내가 지금 씻으면서 머리를 좀 깎아준다 그래서 그걸 한번 보려고요. 얼마나 잘 깎는지. 하서빈! 서빈이도 오늘 머리 깎을 거야? 아이고 그래, 좋아.
Bye bye. Bye bye.
<laughs> 서윤이도 빠이빠이.
Bye bye. 서윤아. Bye bye.
빠이빠이. 싫대. 빠이빠이는.
할 수 없다. Đi đâu? Đi đâu? Đi đâu? Gì ba đi đâu?
Trốn. À, ừ, ừ. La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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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la. La la. Ừ.
서진아.
Ừ.
Gốc cái mất tiêu. Gốc cái mất tiêu.
La la. Trời ơi, trời ơi, giận. Coi nè, coi nè. Cắt lưỡi ra.
배터리 거의 없는데.
Ô, nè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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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nè. Được rồi đó. Rồi cũng thấy ghê.
Đi đi.
Còn cảm ơn nữa à.
Bye bye.
짜잔. 원래 어제 사진을 찍으려고 그랬는데 어 얘네들이 어제 너무 울고 그래서 못 찍고 오늘 머리 잘 깎았나 보는 거예요.
너무 못 깎았어.
확실히 애기들이라 보니까 이게 마음대로 컨트롤이 안 돼요. 아유, 서윤. <laughs> 아이고, 서빈.
Ở trái này ngon không?
다음에는 이쁘게 깎자. 알았지? 서윤.